진짜 밤하늘이 너무너무 멋있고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신비로운 그런 개기월식을 제가 처음 본 날이었던 것이었죠. 블러드문까지 온다니.
핸드폰 다시 바꿨어요. 둥근폰이 아까가 네모, 네모폰이었고 조금 전에. 블러드문은 전혀 안 보이는데요, 오늘. 사진 다시 찍어볼게요. 이 영상 찍기 전에 사진도 찍었지만 이 핸드폰으로. 근데 다시 사진 찍어볼게요.
아니, 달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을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달걀을 삶았을 때 그 반숙이 되었을 때 그 모습이 연상되어서 어, 신비한 반숙의 <laughs> 놀라운 모습을 보고 있는 듯한 마법의 반숙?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최근에 달걀 한 판을 살까 하다가 도로 갖다 놨었어요. 근데 좀 더 이따가 사 먹으려고요. <laughs> 마법의 반숙 그런 느낌. 제목. 꼬르륵.
다시 동영상으로 바뀌었어요. 아, 제가 바꿨어요, 이번에. 뭐지? 뭐, 뭐지 저거? 방금 뭐였지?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거하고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아까 사진도 이런 식으로 찍혔었는데? 개기월식은 처음 찍는 것 같아. 다시 사진 찍을게요.
이번에 달이 좀 신비하게 찍혔어요. 제가 찍을 때 또 눈이, 눈으로 보는 거랑 다르지만 찍혔을 때 지금 가다 보면은 조금 약간 동그라미가 오묘하게 버섯 안쪽처럼 생긴 느낌으로 되었을 때 있거든요. 동그랗게. 잠깐만요. 어, 이거. 이거랑 요거랑 요, 요런 느낌으로. 신기하죠?
지금 둥근 폰인데 다시 네모폰으로 바꿔볼게요.